나 조용히 그냥 걷고 싶어서.
아, 우리 이제 저거 강아지 한 마리 올 거야.
아, 싫어. 안 키워.
조만간 올 거야. 조만간 애들하고 가서 저기 그냥 하나 받아야 돼.
안 돼.
조그만 거 하나 키워야 돼요.
아, 싫어.
애들의 정서, 아빠의 정서를 위해.
싫어.
예?
안 돼.
아니, 그러면 셋째 낳든가. 예?
셋째랑 강아지랑 얘기해요.
셋째 난다면은 강아지는 안 키우겠어.
셋째 강아지 키우는 게 뭐 쉬운 일 아니?
강아지 애들하고 아빠가 얼마나 좋아하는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봐봐. 일로 와봐.
왜?
이게 수국이 색깔이 틀리잖아.
어? 이게 뭔데?
수국.
수국? 이게 수국이야?
응.
이거 진짜 어우 되게 괜찮아 보여. 그지? 딱 봐도 되게 선명하고 녹지가 좀 잘 돼 있네. 안 그래?
좀 다리살이 좀 빠진 것 같지 않니?
다리살?
응.
봐봐. 와우.
똑같아?
어, 좀
약간, 약간 좀 탄력이 생긴 것 같아. 약간 좀 기르면 될 것 같아.
허벅지살이 타이슨에서 박찬호로 줄은 것 같아. 타이슨에서 박찬호 정도로?
알았어요.
만족하니? 박찬호 허벅지?
아빠 허벅지가 더 두꺼워요. 똑같아, 이제.
아니, 애들이 똑같은 게 아니라 물어보지? 그러면은
아니야. 내가 며칠 전에, 며칠 전에, <laughs>
잘 고민하잖아, 막. 엄마가 두꺼운지 아빠가 두꺼운지 고민하잖아.
며칠 전에.
자기가 마트 들렸다 갈 거지?
아빠 안 가.
아, 그럼 나 두, 내가 두 군데 가라고?
거기 아빠 편의점 들렸다.